엄마는 우리를 책임질 수 없는 상황이온 거예요. 저희들을 고아원에 보낸 거예요. 동상 입은 발을 끌고 동생을 데리고 고아원에 갔죠. 동생하고 저하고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갈라놓는 거예요.
응, 응, 응.
동생이 죽었다는 거예요.
굶어 죽은 거야?
그래서 제가 동생이 죽었으면 그 죽은 시체라도 있을 거잖냐.
응, 확인하겠다. 응, 응.
확인하고 싶다 하니까 배나무 밑에다 묻었다는 거예요. 짐승도 아니고. 그때는 우리가 제가 어릴 때 개가 죽으면 포도나무 밑에 심는 거 봤어요. 묻어놓는 거 봤거든요.
강아지를.
예, 강아지를. 안 되겠다. 내 이 집을 나서야 되겠다. 그래서 구 개월짜리 애를 안고 그 마을에서 도와줬어요. 한국말을 하니까
어땠어요?
막 내 고향 사람 만나는 게 너무도 반가워가지고.
또 기다리는 그 따뜻한 품을 만난 거야.
그쵸. 네, 네.
<laughs>
그래서 막 울었어요. 막 떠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면 더 좋은 음, 대한민국이 기다리니까 우리 여기를 뜹시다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기다립니다. 뜹시다. 더 좋은 나라를 위해서.
예. 그래서 떴어요.
네, 비타민 썰입니다.
근데 그게 순탄했겠어요?
아, 그, 그 애기를 어떻게?
아니죠. 차를 탔는데 저희 일행을 이렇게 먼저 이렇게 앞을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응.
경찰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봐, 예, 선두대가지고.
선두대라고 하죠.
예, 맞죠. 근데 그 선두대에 내가 탄 거예요. 저보고 여기에 더 있을 거냐 아니면 여기 떠서 한국을 갈 거냐 이러더라고요.
응, 그냥.
그래서 여기서 머물러서 뭐 하겠냐?
응.
물론 그, 그 집을 떠나기는 싫었지만 예, 앞으로는 내가 한국에 가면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니까 자리가 없었는데 그러면 앞, 앞좌석 선두차에 타라 해서 선두차에 탔거든요.
아, 그래도. 어. 응.
제가 중국말을 좀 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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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경찰이 이렇게 탁 물어보면 중국말을 좀 할 수 있으니까 좀 해보라는 거예요.
응, 응, 그래.
그래서 네, 애도 있으면 안전하죠.
응, 애도 있고 하니까 안전하지.
그래서 여섯 개 처소를 걸쳤는데 다 무사히
응. 근데 여섯 개 초소를 한 번도 신분증 검사를 안 한 거예요?
안 했어요. 무사히 왔죠.
응, 응.
와서 이분이 또 우리를 또 다른 분한테 인계해 주시더라고요.
인게. 그러게 베트남이었구나.
그게 아니에요. 청도를 왔는데 이 브로커가 우리를 여섯 명을 짜주는데 여섯 명씩 딱 떠나게 하더라고요.
어, 어, 한조가.
네.
아니 근데 애기를 우유를 모유수유 하신 거예요, 언니?
예, 모유수유 했어요.
그럼 나머지 모유수유 하면서 탈북하신 분 나 진짜 처음 듣는 것 같아.
자, 예, 예. <laughs>
네, 아마 저희 스튜디오는 처음 오셨는데 그럼 아이는 괜찮아요?
아,
그, 그 환경 계속 바뀌는데 날, 날씨 더워지고 막 그러는데
안 괜찮죠. 감기에 열이 또 나가지고 태국, 예, 약은 제가 중국에서 집을 나설 때 애한테 이전에 있었던 약을 챙겨 가져왔어요.
약 같은 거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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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왔는데 그게 도중에 그게 모자라거든요.
응, 응, 응,
솔직히. 그래서 중국에서 좀 사가지고 그것도 한국 분이 챙겨주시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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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일이 생겼어요.
무슨 일이 생겼어 나는.
<laughs> 아, 경찰한테 잡혔어요. 중국하고 베트남 사이에 국경이 있잖아요.
응, 응, 응.
국경 경비대죠.
응, 응.
그 경비대를 차로 통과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이 우리를 실어간 그 중국 사람이 우리를 다 내리라는 거예요. 저 초소를 통과 못하니까 짐만 다 내리고 사람만 넘어가라. 뒤를 해서 넘어왔는데 그 길이 어느 길인 걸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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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차를 만나야 되는데 차를 못 만나는 거예요. 그 차를.
응, 응, 응.
근데 이 차가 초소를 못 넘어온 거예요. 그래 마을이 생겨서 그 집에 들어갔는데 우리가 여기서 하룻밤만 좀 묵자고. 배가 고파서 하룻밤만 좀. 우리가 전화를 하나 가지고 왔거든요.
응, 응, 응.
연락을 해야 되는데 연락을 하는 게 한국말을 듣다 하는데 이 사람들 자기네 못 알아듣는 말이잖아요.
응, 응. 어, 어.
신고만 하면 그 사람들한테 뭐 상품이 나오는 거예요.
어, 사, 어, 포상금 나와요.
보상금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신고한 거예요. 신고한 거 우리는 또 모르고 그 다음 날이면 그 다음 날 열 시면 브로커가 오는 거예요. 우리를 막 데리러 오게 됐는데 그 시간 찰나에 경찰이 달려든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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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십오 분 사이, 그냥 십오 분 사이인데 경찰이 먼저 도착한 거예요.
경찰이 먼저 도착했다. 응, 응.
그래가지고 우리는 그냥 그 주인은 그냥 뭘 나 몰라 달아나고 우리는 우리대로 막 뛰는데 경찰이 왔는데 우리가 어딜 뛰겠어요. 제가 어린애를 안고 뛸 수가 있어요.
응, 응.
그래서 경찰한테 잡혔어요. 그래서 경찰서에 밤새고 있어가지고 한 사람은 기절해가지고 병원에 이 실려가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
그래 저는 저는 또 막 울고 저는 어떻게 되나요?
애기는.
중국 그분한테 그 경, 여자 경찰한테 물어봤거든요. 북송은 안 된대요. 북송은 안 되니까 내가 원래 살던 대로 돌려보낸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북송된다는 거예요.
근데 왜 언니는 안 되는 거예요?
애가 있으니까.
어머 세상에 어떻게.
그날 밤중에 경찰 두 명이 온 거예요.
응.
저희들을 이송한다고.
응.
이송을 하는데 도중에 나와서 한 십 분가 갖는 거리에서 차가 멈추는 거예요. 안도의 숨을 쉬라는 거예요. 경찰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들어와 있는 그 브로커 와이프가 밖에서 한국에서 이렇게 돈을 보내가지고 살렸어요.
살렸구나. 뇌물을 줘가지고 빠진 거.
뇌물을 줘가지고 우리를 뽑아낸 거예요.
그 경찰이 아니고 이게 딱 그 범죄 도시에서 가짜 경찰 옷을 입고 가다가 내려놓는 그, 그, 그 격이네?
경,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딱 그거네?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거기서 살았어요. 그래서 차 왔죠.
그 차는 왔어요? 차는 대기하고 그, 그 앞에다 내려놓는 거야?
책이, 예, 차, 책이 대학 대기하고 그 차 아니에요. 그 차가 그냥 그 차대로 갔어요.
아, 그 차가 그래 탈북시켜주는 거야? 지금 북송시킨다.
네, 탈북, 그 차. <laughs> 그래서 그 기적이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대박이다. 그래서 거기서부터는 하나도 안 잡힌 거예요?
안 잡혔어요.
메콩강도 애를 안고 배 탔어요?
예, 네.
애가 울지 않았어요? 그 메콩강 조용해야 되는.
그 네 시간 동안 산을 넘었어요.
응응응.
정말 물주머니죠, 저희 몸은.
언니 힘들었겠다.
네, 제 잔등에 그 구 개월짜리 애가 엎쳐서 자는데 네 발걸음 했어요.
애기를 안고.
네 발걸음 산을 넘어서.
너무 힘들어.
예.
같이 오는 분들도 많이 고생을 했어요. 저를 도와주느라고.
그래.
예, 예, 밀어주고 제 짐도 다 들어주고 정말 감사했어요.
뒤에서 밀어주고. 맞아요. 고생, 어, 고마운 분들.
예. 산에까지 올라오니까 그냥 온몸이 다 물주머니고 애가 다 물주머니인 거예요.
응.
근데 애는 울음 한 번, 네, 엄마를 도와주고 강을 건넜어요.
그 힘들 속에서 얼마나 내 애기가. 어. 응.
근데 배도 완전히 완전히 나는 뭐 물에 그냥 내가 앉아있는 것 같더라고요.
열어타면서요. 야,
엄, 예, 너무 낮아가지고 강을 건너서 안도의 숨이 나오더라고요.
어, 물하고 수평되지, 배가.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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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숨이 나와가지고 브로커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하니까 거기서부터 우리끼리 가라는 거예요. <laughs>
어, 맞아. 그냥 경찰에 잡히는 게 이제부터 한국 빨리 가는 길이거든.
네, 네, 그러니까 네, 그 경찰한테 잡히라는 거예요.
빨리 잡혀야 되거든. 어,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세상에.
<laughs> 아니, 어, 우리가 살러 왔는데 경찰한테 잡히면 또 다시 북송하면 어떻게 하려고 하니까 아, 괜찮다는 거예요.
어, 북송대. 어.
근데 거기 국경 경비대만 안 가면 된대요.
어, 맞아요.
어, 그러나 <laughs> 경찰한테 잡히라는데, 아니 경찰이 눈에 보여요?
어.
안 보이는데.
어.
<laughs> 경찰한테 가야 되는데 그럼 찾아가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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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경찰한테 찾아가래. 뭐 어디 경찰한테 찾아가야 돼. 이번엔 또 경찰한테 또 내가 잡혀야 된다 하니까 깜짝으로 잡혀야 된다 하니까 <laughs> 그래서 경찰 찾아가는데 말이 통해요. 태국 사람들하고 말 안 통하죠.
응.
야, 우리 차 타고 가야지 안 되겠다. 나 힘들어 하고서 막 어느 차를 막 가로막아가지고 <laughs> 애를 안 하지 하니까 예, 세워주더라고요.
응. 세워주는 거야.
그래서 예, 그랬죠.
애기가 또 많은 도움이 됐네.
그래서 폴리스 폴리스 해가지고 우리를 폴리스한테 좀 데려가 달라고 해서 그래서 탔죠.
응.
탔죠. 그래서 타가지고 왔는데 엄청 가까운 데 왔어요.
응.
멀지도 않는 차를 타는 가까운데 걸어가자면 엄청 멀어요. 그래서 태국이라는 나라를 구경도 하고 왔죠.
응.
경찰 안에서만 한 삼 일 있었어요.
응. 어.
삼 일 있어가지고 우리를 또 다른 우리는 그게 있으면 한국을 가는 줄 알았어요.
수용소로 들어갑니다.
수영
태국 수용소로.
너무 막막한 데를 데려가는 거예요. 감옥에 그 마치 여러 나라 사람들 다 모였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민하는 사람들 다 거기가 있죠.
어머, 이거 뭐야? 우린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이런 경찰에 또 데려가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서 한 보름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도 빨리 그래도 예, 빨리 애기 엄마 돼서 빨리 보낸다고 예, 보낸다고.
빨리 왔네. 빨리 보내.
비행기를 타, 타는데 비행기에 밤새 애가 우는 거예요. 어찌 그렇게 멀어요? 비행기 한국까지 오는 게.
여섯 시간.
네, 그 위험한 곳에서 울지 않던 애가 네, 비행기에서 나는 어저는 어전 안심을 돌리는데 애가 밤새 우는 거예요.
그 무서운 데서도 애 울면 부, 비행기에 있는 안내원들 어떻게 합니까? 어땠어요 그때?
그니까요. 그래도 와서 뭘 요구되세요?
어떻게 너무 감동 먹지 않았어?
뭐, 네, 예, 예. 뭐, 너무 삭삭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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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음, 너무, 너무 삭삭해가지고, 아, 이거 어디서 이렇게 삭삭한 사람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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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쁜 여자들이요.
곱게 생긴 여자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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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laughs> 진짜 예쁜 여자들이 말도 엄청 예쁘게 하는데, 아우, 진짜 이런 대접, 내가 이런, 이런 대접 받아봤을까?
어. 근데 받아.
그 애만 계속 흔들면서 울지 말라고 계속 흔들면 비행기에서 왔다 갔다 할 수는 없고 그냥 앉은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진짜 그것도 좀 고문인 것 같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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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지.
<laughs> 예, 그래서, 그래서 도착했다는 거예요.
다 주... 응. 응.
여기는 인천공항입니다.
예, 인천공항이라고 막 예, 방송에 나오더라고요.
음, 방송 나오죠.
그래서 인천은 우리 분명 북한에서 인천이라고 들었는데 예, 월미도 인천 하니까 월미도 <laughs> 예.
인천 상륙작전 말. 월미도 맞아요. 월미도 생각나잖아요.
월미도 영옥이 생각나는데 인천이 분명 북한인 것 같은데 한국에도 인천이 있나? 나는 인천이 북한인 북한하고 이거 뭐 월미도 예, 예.
월미도가 북한인 줄 아는 사람 되게 많아요.
맞아, 나 월미도 북한인 줄 알았어요.
북한에서 월미도라는 영화를 북한에서 만들다 보니까 월미도가 북한인 줄 알아서 언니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월미도가 북한인 줄 알았대.
네. 어, 맞아요. <laughs> 자, 완전히 음. 너무 우리우리 해가지고 어느 궁궐에 온 줄 알았어요.
진짜요.
공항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새벽에 내렸거든요.
아까 그 태국공항은 잼도 안 되지.
잽, 아니 그거는 대비도 안 되고, 아니 그건 에, 그거는 저쪽 가라예요.
데뷔도 아 그건 아, 아까는 어, 저, 저, 저기는 아까 별 행성이고 이게는 또 다른 행성이요.
저쪽 가라. <laughs> 다른 다른. 그래서 그러니까 예.
타임머신 탔지 그냥. 야,
아니 근데 한국 분들은 왜 그렇게 다 멋져요? 키 쫙 빠지고 예 어디 뭐 영화 배우들 같더라고요 진짜. 예.
국정원 사람들은 왜 그래 쓸데없이 잘생겼어요?
그러니까 예 꼭꼭 나 그래 안기부인 줄 알았어 진짜 안기부.
기티기다 뭐 딸이 꽂고 잉? 아 맞아. 안기부 맞아 언니 그게. 그게 안기부야. 그 아,
근데 어 안기부인데 저 국정원으로 바뀌었잖아.
어 그거 그 맞아.
예.
어, 그 말만 다른 거지.
그래서 내, 내가 내가 안기부 아니야? 안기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조금 겁도 음. 나기도 하고 안도했는데 내가 살러 왔는데 뭐 죽이진 않겠지.
응. 죽이진 아니겠지.
<laughs>
아, 우리 안기부 하면 좀 무섭잖아요 언니.
네, 무서워요.
안기부 오빠들이 멋있는 오빠들이 안기부 데리고 가서 고문합댈까?
어. 아, 그런 건 없어요.
아 사실 그거 각오는 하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 좀 고문하겠지 이 생각은 난 했는데 각오를.
티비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영화 배우들.
현빈이 같지 않습니까?
마, 맞아요. <laughs>
새까만 거 아래로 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멋져가지고 막 자세히 보면 막 창피할 정도로 예.
응. 누가 어찌지도 않는데. 아 누가 어찌지도 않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혼자서.
예. 근데 너무 반갑게 이렇게 우리를 맞아들이니까 환영하면 나, 네, 맞아요.
야 정말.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언니래도 했어요? 어머.
어, 그래요. 예. <laughs>
뭐 나는 아니 나는 내가 한번 어제 아니 국정원 동지들 저 한번 안 써주겠습니까? 나 한번 하고 싶어. 인천공항 가서 대한 좀 어깨 힘 딱 넣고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laughs>
이, 이거 하러 가는 그 국정원 직원은 어떤지 나 궁금하다.
아, 그러니까 그 감정이 어떠냐.
감정이 어떨까 이게 북한 사람을 처음에 예.
<laughs> 그쵸?
환영합니다인데 어땠습니까?
네. 어머, 아 진짜 나 같은 사람 왜 환영하지?
음, 남조선 게레도장 찢어 죽여라고 그러고 왔는데 우리.
어. 그, 그, 그렇죠, 맞아요. 어. 남조선은 막 그 뭐야, 맨 길에도 다니고, 어, 그리고 맨 그 깡패들만 사는 줄 알았잖아, 진짜.
<laughs> 어.
<laughs> 근데 아니 이렇게 멋진 사람들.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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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깡패들이 나온 거야?
<laughs>
진짜 깡패들만 사는 나라 맞네 이거 완전 얼굴 깡패, 체격 깡패.
그러니까 근데다가 우리를 오는 거 환영한다고 하니까 그 악수만 악수도 하는 거야.
어, 어, 어,
그 손이 안 나가는 거야, 손이. 손, 어, 그래서 어, 어, 그러니까 막 내 손이 막 창피스럽고.
어, 이렇게 멋있는 사람이랑 악수해도 되나?
<laughs> 그래 악수해야 될지 어째 될지 애기를 안았으니까 그냥 이렇게 했는데 손을 이렇게 뚝 잡는 거야.
어,
그래 어 오시느라 수고하셨다.
어,
수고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이러는 거야. 그래 그 말에 감정이 울컥 나와가지고 어, 아, 내가 이게 대한민국 품에 안겼네.
누군가 알아주는 거. 거기 살아. 이제 진짜 내 왔네.
어, 진짜, 어, 내 진짜 여기 진짜 어제는 완, 내가 오고 싶던, 음, 어, 그렇게 오고 싶던 한국에 왔구나.
그렇게 오고 싶어.
그 고생을 하면서, 아, 진짜 그때 일을 지금은 생각하면, 예, 너무도 가슴이 막 벅차고.
응. 응. 이 년 전입니다, 불과.
아, 그런데도, 그런데도 어, 저는 어, 예, 어제 일같이 계속 그때를 생각하면 올 수 없는 게 우리가 와서 코로나가 지금 퍼졌잖아요.
아. 어제같이, 어제 일같이. 맞아요.
네.
이천이십 년이니까 이 년 전에 왔으니까 지금은 못 들어와요, 아예 언니.
네. 맞아요. 맞아요. 못 들어줘.
그러니까 이제 탈북민 삼만 사천 명이 대한민국에 올 때는요, 다 이런 기적들을 겪게 됩니다.
음.
분단 칠십여 년 역사상에 탈북민 삼만 사천 명이 기적을 겪으면서 대한민국에 올 때는 분명히 사명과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언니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북한에서 태어났으며 저 사람은 왜 여기까지 왔으며 저 사람은 왜 가족을, 내 동생을 배밭에 묻었어야 됐는지, 탈북민들은 그 아픔을 딛고 왜 여기까지 살아만 와야 되는지, 우리가 북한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 게 맞을까요? 우리는 또 민주주의 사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알아서 잘 북한을 들여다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힘든 이야기, 드라마 같은 이야기의 주인공인 서연 언니와 재밌는 토크였고요. 또 다음 회에는 대한민국에서의 이제부터는 웃음 나는 이야기밖에 없는 정착 스토리 좀 풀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